탁탁. 레킹볼 저리 가고. 응? 뭐야? 응? 응? 아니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뭐야? 응? 뭐야? 아, 거기 집안이 약해서? 아, 집안이. 아, 이게 바로 그건가? 땅 꺼짐 현상? 뉴스에서 봤거든요? 땅 꺼짐 현상으로 막 지게차 지나가다가 막 빠지고. 그냥 봤거든, 그거, 뉴스에서. 아, 딱 그거였네. 와, 오버워치 현실 반영 지렸고요. 이거 한번 해보자. 자, 해볼게요, 이거. 이쪽이었지. 이쪽에서 떨어졌거든? 내 기억상으로, 그쵸? 빵! 어? 이상 없는데? 뭐 이상 없거든요? 딱히? 여기 맞잖아, 여기. 한 이쯤인가? 어, 딱히 이상 없는데? 진짜 버그였나? 무슨 버그야, 저건 진짜? 아니, 뭐야. 나 분명히 여기 떨어진 거 맞지? 내가 갑자기 내 기억에 지금 문제가 생겼어. 나 앞에 나가서 저기 떨어졌나? 아닌데? 어? 뭐야? 블리자드 너 일 좀 해라. 안되겠다. 야, 블리자드 일로와. 진짜 회초리 좀 맞자, 진짜. 어? 지금 레킹볼 버그가 몇 개야, 지금, 어? 아니, 지금 버그가 몇 개야, 이거, 어? 이거 반대쪽 해볼게요, 반대쪽. 반대쪽 해볼게요. 지금 약간 대칭이라고 생각해서 지금 이쪽에서 터졌지, 이쪽에서. 이쪽에서 터졌으니까 한 이쪽인데. 아, 그건 상관없겠지? 그냥 해볼게요. 계속 해볼게, 계속. 반대쪽은 되나 안 되나 계속 해볼게. 반대쪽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저쪽만 문제가 있나봐. 그쵸? 저쪽만 문제가 있나봐. 좀 더 깊숙이? 자, 안 되죠? 없어. 다시 저쪽 해볼게, 다시. 다시 이쪽. 이쪽도 어느 곳이 되는지 모르겠네.